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아따, 김권사 여그 여그.
우리 박장로님 일찍도 오셨네요. 주일학교 다닐 적에도 항상 일 등으로 오시더니만. 우리 박장로님은 여든 넘어서도 부지런하셔유.
아, 그니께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괜히 있겠슈.
암 그라제. 옛말이 틀린 말이 하나도 없는 기라.
에휴, 나도 이제 나이가 들었나 삭신이 안 쑤시는 데가 없슈. 교회까지도 간신히 걸어왔슈.
아이고 어째유. 오시느라도 고생 많았습니다. 나도 우리 엄마 손잡고 교회 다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내 나이가 할머니 나이유.
장로님, 권사님 벌써 와 계셨네요.
아니 그런데 거리에 사람들이 겁나게 많아 보여.
오메 오메, 그것이 정쟁터가 따로 없단께.
아, 크리스마스 이브 아닌감.
아따, 그렇구만.
아이고, 저기 집사님도 오시는구만.
지와슈, 어머, 장로님 권사님 날도 추운데 빨리 오셨네요. 장로님 권사님 한 주 동안 주안에 승리하셨쥬?
그럼 그럼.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성령집회 모두 다 올킬했지.
아, 저기 우리 이 목사님도 오시네요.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 다들 편안하셨지요?
아, 목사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교회가 너무 썰렁해요.
저희들 어릴 때는 애들도 많고 성탄절 축하 공연도 하고 그랬잖아요.
요즘은 교회마다 애들 찾아보기가 겁나게 힘들어요.
그러게나 말이유. 나 때는 참말로 재밌었는데. 나는 예배 끝나고 받은 달란트로 간식 사 먹는 재미가 쏠쏠했는디 말이여.
아, 그리고 가을 되면 교회 마당에서 고기 무어, 구워 먹었던 거 기억나는감? 그때 우리 놀아줬던 류미혁 쌤이 나는 아직도 기억난단게.
나는 예배 끝나고 식당에 가서 먹었던 국수가 최고였슈. 내 인생 최고의 맛집은 예나 지금이나 대복덕 권사님이 해주시던 우리 교회 식당이니께.
맞아요. 미슐랭 쓰리스타 돌고 갈 정도랄까요?
맞습니다.
오늘 성, 성탄절이라 그런지 지난 성탄절 공연 연습하던 기억나네요. 안다면 잘 때까지 칼군무 연습을 시키던 최정희 선생님이 그땐 그렇게도 무서웠는지. 가끔 그 영상 찾아보다가 보면 함께 모여 연습했던 그 시절 참말로 그립더라고요.
요즘 세상은 다들 크리스마스라고 즐길 생각만 하고 술집이며 식당이며 대목이라고 하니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요즘 것들은 예수님 생일이 지들 생일인 줄 아는기라.
우짠다냐. 우째 세상이 요렇게럼 돼버렸는지. 이제 교회는 우리 같은 할아버지 할머니만 버글버글하고.
몇십 년 전만 해도 젊은이들이 제법 있었는디 나중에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단께.
휴, 그러게나 말이유.
꼭 젊은 이름만 성탄절 공연하는 법이 있나요? 우리가 하면 되지요.
집사님 말이 맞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날인데 믿는 우리가 늙었다고 앉아만 있을 수 없죠. 우리 다 왕년에 한 가닥씩 했잖아요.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그려 못할 것도 없지. 한번 해보잔께.
그래요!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강 같은, 강 같은, 내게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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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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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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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 내게 샘솟는 기쁨이 넘치네.
예, 전국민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제가 여러분 힘내시라고 랩으로 응원 한번 해드릴게요. 이리리 와봐, 모두 모두 와봐. 편견을 버리면 우리 모두 하나. 각자가 믿는 바 다르다고 하나. 검은 머리 붉은 피 그건 모두 같아. 아픔은 그쳐 슬픔도 멎어. 거저받은 삶이기에 기쁨만 커져. 외쳐보자 승리, 지켜보자 의리. 그럼 모여보자 이리. Yeah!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우린 승리하리라 언제나.